힘드네요. <laughs>
손님이 한 번도 안 올 때도 있는 건가요?
네, 많아요.
그럴 때는 보통은 뭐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럴 때는 진짜 이렇게 하루 종일 청소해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28살 윤혜지라고 하고요. 칵테일바 운영하고 있습니다.
간판에는 바버샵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낮에는 바버샵이고 7시부터는 제가 칵테일바 운영하는 샵인샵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지금 그러면 입구가 이 방금 들어오신 입구 한 개인가요?
네네. 이 미용실이 이제 칵테일바로 변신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조금 기다려보세요.
<laughs> 네.
제가 변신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보이는데 <laughs> 미용실이.
네네네. 손님들이 되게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아, 이 샵인샵을요?
네, 미용실 운영이 끝나면 제가 이제 칵테일바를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시는 중이에요?
칵테일바로 변신 중입니다. 낮에는 미용실 방해 안 되게 이렇게 다 숨겨놓고 제가 와가지고 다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사장님, 혹시 저기 칵테일바 사장님이랑 어떤 연관이 있으신 건가요?
네. 연관 없는데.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예요?
<laughs> 예.
어떻게 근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샵인샵으로 하게 되신 거예요?
같이 일하실 분을 찾다가 하시겠다고 하셔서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샵인샵으로 다른 업종을 하실 분을 찾으셨던 거예요?
예.
칵테일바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4월 말에 오픈해가지고 이제 3개월 넘었어요.
아, 4월 말에 오픈하셨어요?
네네.
원래 칵테일을 좀 좋아하셨던 건가요?
저 칵테일 좋아해가지고 유치원 교사 하면서 같이 조주기능사 자격증 따고.
원래는 그러면 유치원 교사 일을 하셨던 거예요?
네네. 유아교육과 나와가지고 유치원 교사는 2년 정도 하고 방문미술 교사를 제일 오래 했어요.
네. 그러면 장사는 이번에 4월에 오픈하셨다고 하셨는데 4월에 오픈한 그 장사가 처음 장사하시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첫 장사입니다. 칵테일바 하고 싶어가지고 한 1년 정도 칵테일바에서 알바로 일했어요. 투잡하면서. 근데 지금도 투잡하고 있어요. 콜센터 알바 낮에 하다가 그만두고 키즈카페 다음 주부터 출근해요. 사장이 됐어도 낮에 알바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계신 거예요?
코로나 그것 때문에 10시 제한이어서 3시간밖에 영업을 못해요.
지금 7시부터 그럼 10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오픈이 7시인가요?
네, 그래가지고 매출은 알바하는 게 더 낫습니다.
아,
<laughs> 이제 좋아지겠죠.
출연 신청해 주셨잖아요.
네네.
출연 신청 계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되게 돈 많고 잠도 안 자고 그런 사람들만 창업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되게 평범한 사람도 창업을 할 수 있다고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출연 신청하게 됐어요.
네.
근데 대신에 책임은 자기가 져야 한다는 거. 저는 이제 낮에 알바하는데 그래도 만족하거든요.
네.
책임질 수 있으면은 의지가 있으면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칵테일바로 바뀌었습니다.
네.
<laughs> 네네, 이런 식으로 아늑하게 술 드시라고.
아, 이렇게 막아서 지금 7시 되면 문 닫는 거예요? 바버샵은?
네, 근데 아직 손님이 계시니까 그런 건 좀 융통성 있게.
네.
<laughs>
아.
유아교육이랑 이 칵테일이랑 굉장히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하다 이 칵테일 바를 하게 되셨어요?
제가 낮에 2달에 한 번씩 엄마를 이렇게 병원에 모시고 다녀야 돼가지고 유치원 교사는 시간을 못 빼거든요.
음,
그래서 오후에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칵테일 좋아하기도 했고 하다 보니까 너무 잘 맞더라고요. 애기들도 좋아하는데 저 어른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재밌어서 어른들이랑 놀고 싶어서 이렇게 창업하게 됐습니다. <laughs> 야! 이거 채워놔야 돼요.
어, 지금 장사하신 지는 한 3, 4개월 이렇게 되신 거잖아요.
네네.
할만한가요?
제가 개발한 칵테일이 있거든요. 딴 데 안 파는. 손님들이 좀 맛있다고 하시면 좋아요. 돈은 못 벌지만 <laughs> 즐겁습니다.
네.
아직 3개월 차여서 그럴 수 있겠죠? 제가 좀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 사이에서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둘 다 해보자. 좋아하는 거는 이제 칵테일 바인 거고 잘하는 거는 낮에 알바를 하는 거죠.
네. 음.
애기들 계속 상대를 했으니까.
아, 여긴 창고예요?
네, 맥주 넣어놓는 거예요.
음. 이렇게 샵인샵으로 같이 하게 되면 좀 불편한 점은 없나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샵인샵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서로 얘기만 좀 통하면은 불편한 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부담이 좀 덜하죠. 월세를 거의 반반 하고 있으니까 부담이 좀 덜하고, 오전이랑 오후랑 매장을 비워놓지를 않으니까 매장이 조금 더 활성화돼 보이는 그런 것도 있고, 손님들도 신기해하고, 네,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오. 어. 참 이런 샵인샵은 어떻게 하다가 알고 또 이렇게 하게 되셨어요?
앞에 샵인샵 구하신다고 공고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 카페 검색해보니까. 네.
네, 창업을 하고 싶으니까 공고가 올라와서 연락드리고 하게 됐죠. 근데 그때는 막 확실히 아, 나 해야겠어 이런 것보다는 솔직히 대출 받는 거 무섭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아, 창업 비용이 총 토탈 얼마 들어가셨어요?
한 1,000만 원 안 들었어요. 왜냐면 보증금이랑 권리금 없으니까.
보증금이랑 권리금은 지금 이 바버샵 사장님이 다 내주셨으니까 지금 월세만 내면 되는 거네요.
그쵸, 그쵸. 네, 이제 월세를 같이 부담을 하는 거죠.
사장님 원래 그러면 좀 모아놓으셨던 자금이 있었던 거예요?
교사하면서 모은 전재산 탈탈, 제 나이에 비해서 많이 모으진 못해가지고 저는 좀 약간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바로바로 배워보느라고 돈을 많이 썼어요.
네.
액세서리 자격증도 있고 그래가지고 돈을 많이 못 모았는데 기회가 좋았죠.
네. 지금 3개월 되셨잖아요. 장사하신 지 3, 4개월?
네네네네. 네.
좀 해보니까 막상 이제 현실은 좀 어떤가요?
힘들 때도 있죠. 제일 힘들었을 때는 일주일 동안 손님이 안 오셨을 때? 이대로 나는 끝났구나. <laughs> 끝났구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 이후에 한 번씩 오셨던 손님들이 또 오시고 생각나서 왔다고 그런 거 보면서 아, 내가 손님들한테 진심을 다하면은 운영은 해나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지금 이렇게 좀 그래도 많이 힘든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장님은 좀 어떤 노력을 좀 많이 하고 계신가요?
노력이라기보다는 손님들을 저는 다 기억해요. 그 손님들이 하신 말도 다 기억해서 이쑤시개 필요하다고 하셨으면 이쑤시개 이렇게 갖다 놓고, 저는 담배도 안 피는데 라이터도 갖다 놓고 안경 닦기까지 있어요.
어, 예.
술 드시다가 안경을 휴지로 닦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딱 갖다 놔야겠다.
어, 음,
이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런 사소한 것들? 잠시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손님 없을 때는 그냥 항상 청소해요.
음, 네,
혹시 몰라가지고 청소를 되게 많이 신경 쓰거든요. 아무래도 미용실이랑 같이 하니까 맨날 닦고 계속 쓸고 닦고 쓸고. <laughs> 유치원 교사 할 때도 애들한테 먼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네. 아,
똑같은 것 같아요. 어른이어도 먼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음, 뭐라고요?
<laughs> 아니, 오늘 손님 안 오시면은 저 청소하는 것만 계속 찍으실 수도 있어요.
네.
칵테일 만드는 것도 보여드릴라 했는데 못 보여드릴 수도 있겠네요.
어,
힘드네요. <laughs>
손님이 한 번도 안 올 때도 있는 건가요?
네, 많아요.
그럴 때는 보통은 뭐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럴 때는 진짜 이렇게 하루 종일 청소해요. 이런 거 병들도 다 닦아야 되고 이런 거 하다 보면 3시간 금방이죠.
네. 후회해 보신 적은 없어요?
아직까지 후회한 적은 없어요. 유지하려고 낮에 아르바이트도 하는 거고, 애초에 막 돈을 많이, 나 돈 많이 벌어야겠다 하고 장사를 시작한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봐야겠다 이 생각에 한 거여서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유치원 교사만 계속 하셨던 거예요?
아르바이트는 대학 때 많이 하고 사우나에서도 아르바이트 했었어요.
음, 사우나면 어떤,
사우나가 첫 아르바이트였는데.